안녕하세요. 제1회 포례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제 발모자가 보내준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19년으로 13살입니다. 저는 고민이 있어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짝사랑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티 안 나게 좋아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문제는 없는데 여기서 제 단짝 친구가 있는데요. 그 단짝 친구는 제가 짝사랑하는 남자애를 좋아하는 거죠. 만약 제 단짝을 A라고 하고 짱남을 B라고 하면 저희 반 애들이 A와 B를 엮고 있는데 중간에서 제가 좋아하고 있어요. 그래서 애들한테도 얘기했는데 애들이 곤란한 표정을 지으면서 어떡하지? A는? 등등 이래가지고 곤란해졌어요. 저는 제가 계속 짱남을 좋아해도 되나요? 아니면 포기를 해야 할까요? 이런 고민 있어서 사연 보내요. 내 사연 잘 들었습니다. 나는 사실 짝사랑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 너가 그 아이를 정말 좋아한다면 너의 단짝한테 한번 말해보든가 아니면 포기해야 될 것 같아. 여러분들도 많은 조언 부탁드려요. 늦게 올려서 미안해. 이상 라디오 마칠게요.